베스트 오, 오 위 진짜 맛있는 떡볶이, 사 위 새우튀김, 오징어튀김, 게튀김, 깻잎튀김, 고추튀김 등등등등 다양한 튀김. 삼 위는 노릇노릇 익고 있는 감자전, 이 위 시장 닭강정, 대망의 일 위 누룽지 오징어 순대 되시겠습니다. 이 모든 걸 다 팔고 있는 집이 어디라고요?
속초 중앙시장 안에 있는 서민갑부 똑이네 튀김입니다.
여기가 왜 진짜냐? 중앙시장에서 누룽지 오징어 순대를 처음으로 진짜 원조로 했다고 합니다. 난리 났다. 다 오징어 순대 먹으라고 온 거잖아. 이 집의 최고 장점은 서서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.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안쪽에.
이 집이 떡볶이를 먹으면 다들 어? 왜 이렇게 맛있지? 이렇게 한대요.
그렇게 안 하게 해봐 진짜.
음, 여기 엄청 맛있어.
이걸 칠천 원에 판다고? 안 먹을 수가 없다. 동동주. 오, 색깔 봐. 고추 촉촉촉 달달한. 와.
인기 메뉴 통마늘 닭강정, 더덕 닭강정, 마늘이 통으로 들어가 있어. <laughs> 더덕 닭강정. 왜 이게 맛이 어때?
중앙시장 최초로 똑이네에서 만든 누룽지 오징어 순대입니다. 소스를 음.
걸맞게
호박식혜. 와.
와, 무식하게 마냥 단 식혜가 아니고 은은한 단맛, 정말 맛있는 단맛.
음. 어, 시그니처 소스에다가
찍어야 돼. 와.
찰떡궁합.
아, 속초에 놀러왔나?
속초 중앙시장에 있는
서민갑부 똑이네 튀김이다. 당장 출발하더래요.